오늘의 이야기예요. 빨래. 내가 졸업한 중학교 근처에 아파트를 짓다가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중간에 버려진 아파트가 있었어. 내가 대학교 때문에 서울로 올라와서 지내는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폐허가 돼버린 거야. 아파트를 짓다가 말아서 폐허가 된 건물을 분명 누가 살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일이 있어서 집으로 갈 때 그 아파트 베란다 쪽에 문득 빨래 같은 게 걸려있는 걸 봤어. 집에 돌아와서 가족들에게 그 빨래 이야기를 했는데 가족들은 설마 그럴 리가 없지 라는 반응들이었지. 난 혹시나 해서 경찰에 연락을 했어. 그 건물에 누군가가 있는 것 같다고. 그랬더니 경찰이 확인을 해보겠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도 같이 가자고 했지. 그리고 도착한 경찰과 나, 그리고 친구 3명과 함께 빨래가 걸려있던 그곳으로 갔는데 다행히 열쇠는 잠겨있지 않았고 방 안에는 아무도 없었어. 누군가 살았던 느낌도 들지 않았고 베란다에는 노란 목욕타월과 하얀 양말이 널려 있어서 뭐야, 장난이야? 라고 웃으면서 목욕타월을 집으려는 순간에 친구가 으악 하고 소리를 질렀다. 수건을 보니 뒤쪽에 빽빽하게 눌러붙은 갈색 무언가가 묻어있었어. 자세히 보니 그건 피였어. 피가 굳은 경찰의 이야기로는 시간이 많이 지난 것 같다고. 그리고 경찰이 그 물건을 수색했는데 건물 지하에서 시체 3구가 발견되었대. 모두 머리가 없는 시체들이. 출처 무서운 이야기 모음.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예요. 침입자. 에미라는 친구의 이야기. 그녀는 혼자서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아르바이트에서 돌아왔는데 방이 어지럽혀져 있었다는 거야. 집안에 도둑이 들었던 흔적이라고 해야 하나. 당연히 무서우니까 에미라는 친구는 곧바로 경찰에 연락했고 달려온 경찰 조사가 바로 시작되었대. 없어지거나 하는 그런 건 없었는데 한 가지 이상한 게 있었대. 그것은 무엇 하나 지문을 찾을 수 없었던 것. 범인이 장갑을 끼고 있었구나 라고 생각들을 할 수도 있겠지만 범인의 지문뿐만 아니라 M의 지문도 집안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대. 말 그대로 집안에 지문이 하나도 없었던 거지. 지금도 그 이유는 모르고 범인도 찾지 못했다.
M이라는 친구는 무서워서 바로 이사를 갔대. 그리고 이사를 간 집에서 이삿짐을 풀고 있을 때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머그컵이 하나 있었대. M이 선물 받은 적도 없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머그컵. 그 머그컵이 왜 이삿짐에 있었는지 그건 아직도 모른대. 출처 무서운 이야기 모음.